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네, 비파창조농원 사장 정영훈입니다. <clears throat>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지금 오늘이 입춘입니다. 어, 저희들이 작년에 음, 씨없는 유자 접목을 집중적으로 다 해가지고 어, 올해 완판을 했습니다. 이렇게 유자나무가 완판을 하기는 제가 음, 너무 음, 오랜만인 것 같은데, 음, 지금 기본적인 그 주문 주수가 이백 주를 돌파하고 있습니다. 어, 유자나무는 백 평에 서른다섯 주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그 가 사이드로는 어, 상록 큰 도토리 어, 나무를 심을 수가 있고, 그 나무가 방풍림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정삼양은 뭐 사십 년 동안 우리 남부지방에 어, 경제력을 이끌어 왔죠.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소득이 삼만 불 시대 넘어가면서 어, 씨없는 유자 시대가 지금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씨없는 유자의 특징은 열매는 좀 자라도 어, 비파차가 맛이 있습니다. 음, 씨없는 유자차를 드시고 음, 일반 정삼양 차를, 유자차를 드시면은 맛이 없다고 합니다. 그만치 씨없는 유자차가 음, 맛이 있고 비타민이 어, 씨로 갈 영양분이 가육으로 다 가기 때문에 그 씨없는 유자의 차가 어, 월등히 어, 맛이 있고, 그 다음에 비타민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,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우리 인체에 바로 어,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어, 그 자연 비타민 효과가 뛰어납니다. 음, 저희들이 이제 씨없는 유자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노지에서 그냥 어, 심어 접을 해가지고 파가지고 노지에서 바로 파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, 그렇게 할 때는 한 뭐 오십 퍼센트가 죽는 경우도 나왔고 그랬는데, 지금은 포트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어, 백 퍼센트 나무가 살게 됩니다. 어, 포트 작업하는데 이제 돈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도 저희들이 나무를 살리는데 집중적으로 지금 기술을 다 확보를 해가지고 지금 음, 실행 상태에 있습니다. 올해는 어, 씨없는 유자를 약 한 어, 이만 주 가까이 만들고, 어, 시, 정삼양 열매 큰 거 그거를 또 한 오천 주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비파, 흰 비파를 저희들이 한 삼백 개 이상 만들고, 어, 에이콘 커피 드리죠. 음, 상, 왕도토리 커피를 저희들이 한, 어, 올해는 또 그 나무 품종 등록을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음, 약 이억 원의 돈을 들여 가지고 음, 왕도토리 어, 품종, 비파 유자, 비파 왕도토리 커피 세 종류 열다섯 품종을 저희들이 어, 산림청과 그 농수산부의 그 품종 등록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음, 오늘 그 입춘인데 여러분들 지금 꽃샘추위가 한 세 번 정도 남은 걸로 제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음, 남부지방에는 이제 그 비, 비파라든지 유자라든지 상록근 도토리를 심을 수 있지만은 어, 그래도 좀 요즘 한파가 아주 무섭기 때문에 음, 나무들이 큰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, 저희들이 이제 그걸 어, 어, 바로 잡기 위해서 포트에다 작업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음, 그럼 하는 것과 어, 기본적인 나무의 이제 생리 어, 키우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술을 확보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인터넷에 잘 나와 있고 비파창조농원 블로그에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가을에 나무를 가져가실 분은 지금 음, 계약을 해야 됩니다. 제가 볼 때 올 가을에도 나무가 상당히 부족할 것 같은데 음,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실물 투자, 눈에 보이는 돈이 되는 거를 백 퍼센트 이제 돈이 되는 거기에다 이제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만치 이제 많은 분들이 음, 경제적으로 막 많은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이제 안전한 안전자산에 이제 투자를 하고 계신데, 그거는 이제 아주 음, 기본적인 음, 이 시대의 그, 어, 농업 경영 어, 그 기술이라고 저는 인정을 하고 여러분들을 최대한 어, 도와드리려고 제가 어, 바이오 연구소에서 강의를 하고 농업기술센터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 비, 유자는 유자 씨만 그 바르는데도 인력이 많이 들어갑니다. 유자 열매. 그런데 씨 없는 유자를 심게 되면은 인력이, 씨 빼는 인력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, 유자빵이라든지 유자 가공식품, 어, 뭐 잼이라든지 어, 유자 상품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런데 어, 비파 유자, 어, 상록근 도토리 커피 이런데 이제 관심을, 이 차 상품에 관심이 가지 있는 분은 비파창조농원으로 전화를 해 주십시오. 공일공 이삼육칠 사육칠칠 전화를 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친절하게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입춘 잘 맞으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